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이제 삼월 새학기를 맞아서 많은 엔터테인먼트에서 공개 오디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저도 지금 정말 많이 바빠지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플레디스는 최근에 이제 투어스라는 남자 아이돌 그룹을 냈는데요. 플레디스에서도 이번에 글로벌 공개 오디션을 모집해서 많은 친구들을 또 찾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월 팔일 날짜로 플레디스 글로벌 오디션이 오픈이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한국, 미국, 호주 세 나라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이외에도 온라인 오디션을 진행하면서 이 오프라인 오디션을 보지 못하는 친구들도 모두 다 온라인 오디션으로 오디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원 기간은 이월 팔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가능하고요. 지원 자격은 이천육 년생 이후로 출생한 친구들이 가능합니다. 지원 분야는 보컬, 랩, 댄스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해서 지원하실 수가 있고요. 오디션 방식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디션 방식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온라인으로 오디션을 볼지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오디션을 볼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내가 만약에 온라인으로 보고 싶어요 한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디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온라인 오디션 접수하기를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지원할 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이때 꼭 제출하셔야 되는 영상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상반신, 지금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이 각도의 상반신이 나오는 자기소개 영상 하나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원할 분야의 영상 하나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온라인 오디션은 접수가 모두 끝납니다. 두 번째로 저는 오프라인으로 한국, 호주, 미국 셋 중에 하나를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오디션을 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오프라인으로 오디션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 오디션은 이월 이십사일 한국, 삼월 구일 호주, 그 다음에 이월 이십삼일 미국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각각 호주의 도시와 미국의 도시에서 진행되니까 자세한 일정은 플레디스 오디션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오디션 신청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사전 접수와 같은 역할로 여러분들의 지원 분야에 대한 영상을 업로드를 하셔야 최종적으로 오디션 지원이 확정이 되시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한 시간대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의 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최종적으로 지원이 완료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제가 직접 오디션을 신청해봤어요. 그래서 알게 된 정보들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번 플레디스 오디션 잘 보는 방법은 최근에 실장님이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 영상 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정보는 바로 투어스가 나왔죠. 남자 아이돌 그룹이 오랫동안 준비해서 나왔는데 그 다음 타자는 누구다? 바로 걸그룹이다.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제 플레디스에서 나오는 걸그룹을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완전 예전에 애프터스쿨이라는 그룹이 있었고 그 다음 프로미스나인, 그리고 지금까지 아직은 걸그룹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하실 텐데 이번 플레디스 글로벌 오디션에서 또 차세대 또 걸그룹 친구들이 나올지 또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오디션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디션에 대한 꿀팁은 뭐가 있을까요? 실장님 물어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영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게 오디션 합격할 때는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이 타이밍은 사실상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기회를 언제 만날지 그리고 언제 나에게 기회가 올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기회가 오기 전까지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하고 고생하다가 기회가 오면 그 순간 기회를 확 잡고 오디션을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도 너무 내가 루즈하게 생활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늘 잘 준비하셨다가 오디션이 딱 나타났다! 그 순간 기회를 딱 잡아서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는 거 그리고 가장 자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택하셔서 오디션을 꼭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다 평소에 준비를 잘해야 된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하셔야 기회를 맞았을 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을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오디션의 기회가 한 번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정말로 인생엔 다양한 기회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놓치지 마시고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플레디스 같은 경우에는 케이팝도 보지만 팝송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케이팝, 팝송 상관없이 모두 다 준비하셔서 꼭 이번 오디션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